안녕하세요. 한가애담의 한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어컨 설치 DIY 다섯 번째 시간으로 구매한 에어컨에 대한 개봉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에어컨 제품은 캐리어의 10평형 벽걸이 에어컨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매한 에어컨 제품이 택배로 배송을 받던 아니면 오프라인에서 직접 구매해서 가지고 오던 해당 제품을 집으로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잘 보관했다가 에어컨을 설치하기로 마음먹은 날 보통 개봉을 하게 되겠죠. 일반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거나 개인적으로 다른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은 평일이 아닌 주말에 제품을 개봉하게 될 텐데요. 이렇게 제품을 개봉하면서 우리는 우리가 구매한 제품에 대한 구성품이 잘 들어있는지, 그런 모든 부품들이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는 절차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내가 설치하는 날에 제품에 문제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것들을 잘 확인을 하고, 만약에 문제가 있으면 이제 설치 일정을 밀더라도 제품에 대한 이제 AS나 기타 이제 교환 이런 작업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개봉이라는 것은 생각보다 중요한 확인 작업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에어컨을 개봉하는 모습을 보고 어떤 부속품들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 잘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이 구매할 에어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에어컨을 사왔습니다. 집수리를 하면서 어느 정도 살면서 집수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름이라 더워서 에어컨을 설치를 안 했더니 너무 더워요. 이제 좀 있으면 7월이 또 다가오는데 지금도 에어컨을 살려니까 가격이 매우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지인을 통해서 에어컨을 업체 가격으로 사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구매한 모델은 캐리어 에어컨의 10평형 벽걸이 에어컨입니다. 구성품은 가장 큰 박스에 실외기, 그 다음 큰 박스에 실내기, 그 다음으로 쓰는 배관킷, 이렇게 해서 총 3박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실내기의 박스를 개봉하고 있습니다. 실내기의 구성품은 실내기와 리모컨, 설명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관 킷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선입니다. 전선은 3개짜리 전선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3C 전선이 들어가 있고요. 규격은 선당 1.5 스퀘어 두께의 전선이 3개가 들어가 있는 타입입니다. 다음은 증발기에서 물이 고이면 나가는 물 호스가 되겠습니다. 배관과 함께 감싸서 밖으로 빼낼 수 있도록 만들면 됩니다. 기본 배관은 5m짜리 배관으로 제가 구매한 제품은 기본 키트으로 들어있는 것이 알루미늄 배관입니다. 연결 부위는 동으로 되어 있고 연결 부위를 지나면 이제 접합되어 있어서 알루미늄 배관으로 되어 있고 보온재로 기본적으로 감싸져 있는 상태로 배송이 됩니다. 끝에 포트 연결 부분은 전부 이제 너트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로 별도로 사라나 확장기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본 실외기 발이 되겠습니다. 플라스틱 발로 이것을 설치해서 바닥에 그냥 세워 놓을 수도 있습니다. 총 4개가 들어있고요. 둥근 곳은 타공 부위를 감싸는 타공 부위 마감재고요. 그리고 볼트는 실외기 발을, 플라스틱 발을 조립하는 볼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공 부위에 벽을 뚫고 나갈 때 거친 부분을 이제 감쌀 수 있는 그런 스폰지 테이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감 테이프입니다. 구성품은 딱 사용할 수 있는 정도로 잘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실외기의 모습인데요. 실외기에 이제 정보 표시가 되어 있죠. 스펙 사항이 적혀 있고요. 기본적인 외관은 이런 식으로 생겨 있습니다. 경고주의 스티커도 붙어 있습니다. 응축기, 이제 팬, 코일들이 보이죠.